저는 은둔 사 년 차입니다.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왜 은둔에서 벗어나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
뭐 하고 있었냐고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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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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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 여보 그러지 마요.
저는 하루 종일 우울하고 무기력하신 분 계신가요?
엄마 얘기 좀 들어봐. 엄마 너무 힘들다.
저희 연극 같은 경우에는 사회자 둘 포함해서 은둔 경험이 있는 친구들입니다. 어, 저희 연습 같은 경우에는 행복공장이라는 곳에서 백 시간 가까운 시간을 지내면서 했는데요. 어, 뭐 같이 밥도 먹고 뭐 놀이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어, 아무래도 저희들의 이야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힘든 친구들도 몇 명 있었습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한 끝에 오늘 공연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저는 이대로 십 년, 이십 년이 흘러 부모님이 저를 부양하지 못하는 순간이 오는 것이, 그래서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채로 사회에 나가야만 하는 것이 두렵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집 밖으로 한 발자국 나갈 수 없는 제가 한심하고 밉습니다.
저는 우울감과 불안한 마음 때문에 인터넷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가 없었습니다.
이렇게 약해 빠져가지고 아빠가 얘기하면 좀 네 크게 얘기하고.
저만 이렇게 가슴 아플 건 아니죠. <laughs> 원래 이런 연극은 좀 짧게 만들어요. 그리고 한번 보고 바꾸고 싶은 부분을 스톱을 걸어주시는 거예요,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. 그래서 이 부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.
손대지 마세요.
내가 좀 화가 나서 그랬어.
손대지 마세요.
미안해요.
당신 말하지 마.
나 그렇게 안 살아요. 응? 할 말 있으면 말로 해봐요.
엄마 아빠가 느낀 사회적인 불안을 나한테 투영하냐고요.
엄마랑 행복하고 싶어.
않아요. 제가 왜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서 살아야 돼요? 저는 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잖아요.
내 목소리가 닿길, 내 마음의 말에 귀 기울여줄 그 한 사람, 있는 그대로 날 받아들여줄 그 한 사람, 지쳐 쓰러져도 다 포기한다 해 내 곁에 있을 그 한 사람.